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웰다잉 협회, 대한웰다잉협회 회장, 또 백석대학교 사회복지학부 최영숙 교수입니다. 이번 학기는 웰다잉과 호스피스에 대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여러분을 만나서 교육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주제는 인생의 참 행복은 아름다운 마무리에서라는 주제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한 학기 과정을 이렇게 십칠 테마가 있는데요. 이 테마를 중간중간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를 하면서 또 필요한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자료를, 숙제를 줘서 자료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웰다잉의 의미가 뭔지를 알아보게 되고요. 웰다잉이 뭐며 웰리빙이 뭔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삶에서 정말 진정한 아름다움의, 아름다운 삶은 무엇인지를 알아보고요. 발달 단계에 대해서 오는 위기가 있죠. 우리가 삶에서 여러 작고 큰 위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죽음이라는 위기, 또 아니면 뭐 사춘기라는 위기 있지만 그 위기를 우리가 어떻게 개입할 건가. 네. 자, 그러면서 성공적인 삶에 대해서 또한 성공적인 삶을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건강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고, 일 관리, 또 경제 관리, 또 친구 관리, 그러면서 언젠가는 헤어져야 될 이별 관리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요 일, 이, 삼 과정이 하나의 도입이라고 한다면 이제 사, 오, 육에서 십육 번까지가 전개, 본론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 새로운 인생 설계가 이제 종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죽음 준비 교육의 필요성, 죽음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죽음에 대해서 어떤 이해를 해야 될 것인가, 왜 죽음 준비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준비하지 않아도 가-, 사람들은 죽음을 맞이하는데 준비할 필요가 뭐 있을까? 이 말은 여러분 사춘기가 오고 대학생이, 대학생이 되는데 가만히 있어도 나이가 들면 사춘기가 오는데 왜 준비를 하냐? 자, 잘, 사춘기를 잘 이해하고 준비함으로써 사춘기를 참 쉽게 잘 지나갈 수도 있겠고, 그렇지 못하면 나만이 오는 갈등이나 방황으로 마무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에 대해서도 우리가 의학적인 죽음만 이해를 하게 되죠. 호흡이 멈춰지고 심장이 멈춰지는 것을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외에도 종교적인 차원에서의 죽음도 이해하고 심리적인 이해도 하고 학문적으로도 이해할 수 있는 그 다양한 죽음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존엄한 마무리를 위한 사전연명의료 의향서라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사람들이 어떻게 죽기를 원하냐라고 하면 다 평안하게, 고통스럽지 않게, 외롭지 않게 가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런 준비를 하지 않은 분들은 무의미하게 생명만 연장시키는 기구를 달고 중환자실에서 외롭게, 두렵게, 정말 무의미하게 살아가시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연명의료 의향서를 작성을 해놓는 게 좋겠고요. 그에 대한 법적인 웰다잉법, 연명의료 결정법에 대한 법을 이해하고 여러분 어떻게 도와줘야 될 것인지를 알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아름다운 러브레터라고 그래서 우리가 삶 가운데서 부모님들이 또 우리 자신이 돈을 벌고 일을 해서 많은 것들을 축적을 했지만 이걸 잘 나누지 못하고, 나눠주지 못하고 가게 되면 이 돈이 화근이 돼서 가족 간의 갈등과 불화가 일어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잘 이해해서 도와줄 것인가를 생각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착한 이별식. 우리가 장례를 해야 되는데 장례가 너무 형식적이나 또 상업주의가 되어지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 장례를 어떻게 하고 장사법이 어떻게 되고 장례 문화는 어떻게 되는가를 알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갈등 해결을 위한 용서와 화해라고 해서 우리가 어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갈등을 하게 되죠. 이 갈등을 위해서 용서와 화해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해 드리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자살에 대한 이해라고 해서 자살을 왜 자살을 할까? 또 자살하면 어떻게 될까? 또 자살하는 심리가 어떻고 자살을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삶의 통찰을 위한 자서전 쓰기라고 그래서 우리가 뭐 청소년에게도 자서전을 쓸 필요도 있지만 중년에 또 노년에 내 삶을 자서전을 써봄으로써 통찰을 일으키게 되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호스피스에 대한 이해와 암에 대한 이해, 그리고 이제 사별을 위한 이제 애도와 상실, 그리고 가족과 환자 이해와 중재라고 그래서 의사소통. 그러면서 노인들이나 중노년의 사람들만 웰다잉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청소년들도 웰다잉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청소년 웰다잉까지 같이 접목을 해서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다시 삶이 주어진다면 우리는 어떤 인생을 설계하고 살아갈 것인가, 이것이 전체적인 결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 강, 이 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웰다잉의 의미가 뭘까? 자, 한번 보시면
웰빙, 즉 잘 먹고 잘 사는 것만 유행이었다면 고령화 사회로 접어든 최근엔 웰다잉, 잘 죽기 위한 고민마저도 중요해졌습니다. 역설적으로 잘 죽는다는 말은 잘 살아야 한다는 말과 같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했다. 나는 행복했다. 나는 잘 살았다. 후회 없다. 이렇게 떠나는 것이잖아요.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웰다잉 교육은 웰리빙을 위한 교육이다. 제가 이제 연합뉴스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웰, 웰다잉 교육은 웰리빙을 위한 교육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왜 사냐라고 물으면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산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면 행복이 뭐냐? 또 무엇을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또 무엇을 가지고 있으면, 누구와 함께 있으면 행복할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면 우리는 행복하다라고 생각해서 많은 돈을 벌려고 하고 돈을 모으려고 합니다. 근데 돈은 가져보면 가질수록 더 가지고 싶고 또 끝이 없는 그런 욕심의 한계가 없다는 걸 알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은 돈을 가짐으로써 돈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돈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은 이름 석자를 남겨야 된다라고 해서 명예를 가지게 됩니다. 자, 명예도 우리가 조금만 뭐 직원이었다가 계장이었다가 과장이었다가 차장이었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계속 더 승진하고 싶은 욕구가 생겨서 결국은 끝까지 가다 보면 명예도 이제 내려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지죠. 그때 많은 사람들이 명예가 뭐라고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돈도 명예도 아니라면 그럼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봤더니 관계라고 그랬어요. 사람들은 돈이 없어도 명예가 없어도 관계가 좋으면 행복해질 수 있다. 그래서 관계인데 어떤 관계예요? 인간관계. 그 중에서도 좋은 인간관계가 우리를 행복하게 해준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행복은 의미 있는 관계 또 의미 있는 일, 이것이 사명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명을 발견한 사람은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많은 선교사나 이런 사람들이 어, 선교, 순교를 하시는 모습들을 보면 그분들은 정말 의미를 발견해서 자기의 주어진 사명을 깨닫고 죽으면 죽으리라 할 수 있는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참 행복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소유와 명예가 아니라 정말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의미 있는 삶을 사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관계적인 존재죠. 사이간자라고 해서 사람 인자에다가 관계적인 존재입니다. 자, 인간의 삶이란 결국 행복이라는 목적지를 향해서 끝없는 바다를 건너는 항해와 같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이 항해와 같은 것이 뭐겠어요? 큰 바다를 이 배를 타고 사람들이 같이 걸어가는 또 항해를 하는 모습인데, 이 바다에 배의 면적이 조금밖에 바다 위에 떠 있으면 이 배가 잘 가겠죠. 그런데 조금만 태풍이 불어도 조금만 폭풍이 와도 바다가 뒤집어, 배가 뒤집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 배를 사람들은 깊숙이 넣습니다. 바다에 가라앉지 않을 만큼. 그렇기 위해서는 배에 밑짐을 깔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배의 밑짐이 뭐겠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작고 큰 위기입니다. 갈등입니다. 또 때로는 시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련 속에서 서로 화목할 수 있고 서로 겸손할 수 있고 서로 배려할 수 있다면 인생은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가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내가 가장 훌륭하고 가장 대단하고 나를 따르라 하게 되다 보면 균형을 이뤄서 배가 뒤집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작은 위기나 시련은 때로는 우리를 안전하게 이렇게 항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겸손의 도구가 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 인간, 인간관계 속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이런 관계적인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삶이란 사람으로 읽어도 좋고요. 또 삶으로 읽어도 좋습니다. 사람의 준말이 삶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우리가 일생 동안 경유한 일의 칠십 퍼센트가 사랑과의 일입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고 스스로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나의 삶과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자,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욕구는 다 있죠. 근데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요? 내가 좋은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제가 우리 학생들에게 자주 하는 이야기가, 여러분들 옷을 사려고 하면 돈이 있고 또 뭐 좋아하는 패션 디자인이 있다 하더라도 내 몸이 그 원하는 마네킹 수준의 이렇게 체력이 되지 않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옷을 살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내가 좋은 사람, 인격적으로, 성격적으로, 사회적으로, 뭐 가정적으로 좋은 사람이 되어지면 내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통로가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유유상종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래서 웰리빙과 웰다잉을 보면 인생의 계획은 지나온 과거를 돌아보면서 앞으로 많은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다가 죽을 것인지를 생각해 보는 것이죠. 즉, 잘 살아야 잘 죽을 수 있죠. 좀 전에 제가 연합뉴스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잘 살아야 잘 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웰다잉은 젊어서 배우면 장년에 이르고 장년에 배우면 노년에 쇠하지 않고요. 노년에 배우면 헛되이 죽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은 웰리빙은 웰다잉이다. 잘 살아야 잘 죽을 수 있으니까요. 자, 우리의 인생을 보면 이런 서드 에이지라고 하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한 육십 대 되시는 분들을 서드 에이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전에는 이십 대 중반까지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이십 대 중반부터 한 육십 정도까지 직장 생활을 해서 돈을 벌고 그러면 노년에 여가를 즐길 수 있었어요. 근데 요새 백 세 시대라고 해서 이제는 육십, 칠십에 직장도 없지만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되고요. 여가는 칠십이 넘어서 칠십 대 후반이나 돼야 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 때를 우리가 서드 에이지라고 first, second, third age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서드 에이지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이게 우리가 고민이고 사회적인 문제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시간을 스물네 시간을 보면서 백 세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십오 세인 대학생들은 몇 세, 몇 시, 몇 시일까요? 아침에? 여러분 이십오 세 대학을 졸업하게 되면 그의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하는데 이십오 대는 새벽 여섯 시예요. 그리고 오십 대, 우리가 중년이라고 이야기하는 오십 대는 낮 열두 시예요. 그리고 칠십오 세, 우리가 노년이 가까운 칠십오 세는 오후 여섯 시예요. 그렇다면 대학생들도 지금 만약에 내가 전공이 바뀐, 다르다고 생각하면 과감하게 바꿔도 늦지 않겠고요. 오십 대인 사람들이 이제 열두 시라면 이제 자녀들 좀 키워놓고 이제 새롭게 뭔가 내가 하고 싶은 걸 찾아도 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 오십 대쯤이면 자녀 키우느라고 시간을 다 보내서 나는 아주 아무 할 일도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 칠십오 세 되어지면 이제 우리가 다 늙어서 이제 내가 뭘 죽을 나이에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오후 여섯 시라면 이 마지막 fourth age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그래서 우리가 자 채우고 여기 이 퍼스트 에이지는 채우고 많은 배우고 채우고 해서 채우고 그 다음 세컨 에이지는 이루고 많은 것을 이제 성취하겠죠. 그리고 서드 에이지는 우리가 쓰이고 이제 나누고라고도 할 수 있겠죠. 내가 가진 재능을 나누고 지식을 나누고 경험을 나누는 거예요. fourth age는 비우고 정리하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봉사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준비하면 이렇게도 살 수 있는데 준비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준비하면 노년에 출판 기념회도 하고 봉사자 대상도 받고 철인 삼 종 경기도 도전하고 크루즈 여행도 하고. 그런데 준비하지 않으면 우울하게 되고 투병생활하게 되고 기초생활 수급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갈등, 가족 간의 갈등으로 별거, 이혼 이렇게 된다면 참 지금까지 살아온 삶이 무슨 의미가 있나라고 생각할 수 있죠. 제가 어떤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많이 가슴 아픈 사실은 자식 소용없다, 무자식이 상팔자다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오로지 자식들만 위해서 살다 보니까 나의 준비를 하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런 참 허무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이란 요람에서 무덤까지 가게 되는데요. 나의 울음으로 시작해서 남의 울음으로 끝나는 것이 인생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내가 태어날 때는 내가 울었는데 내가 죽을 때는 다른 사람이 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 생로병사라고 이야기하죠. 사람이 태어나고 늙고 병들어서 죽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노년을 위해서는 이 다섯, 여섯 가지를 해야 되는데요. 요거는 제가 셋째 시간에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는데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자, 여러분들 참 많이 고민이죠. 참 잘 살아야 된다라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살아야지 잘 사는 것인지 정답을 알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살면 잘 산다, 저렇게 살면 잘 산다고 이야기하지만 그거는 그 사람에 대한 대답이고 나의 경험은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first, second, third, fourth age인데 이 네 단계를 어떻게 잘 마무리해서 마지막에 완성의 시기에서 노화의 단계에서 다시 태어나도 이렇게 살고 싶고 다시 태어나도 이 사람을 만나고 싶고 다시 태어나도 이 일을 하고 싶다면 여러분은 성공한 삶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전에 이야기했던 배움, 체험의 시기와 그 다음에 이룸의 시기와 그 다음에 쓰임의 시기 일을 하고 자, 그러면서 나눔의 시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곰곰이 생각을 해볼 때 저도 많은 일들을 해봤고 많은 경험을 해봤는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저는 지금 다시 태어난다면 여전히 저는 가르치는 일, 이제 강사, 교수, 교사의 역할을 하는 것이 참 행복하다라는 생각합니다. 꼭 학교에서 교사가 아니래도 일반 시, 사회에서도 사람들을 가리키는 일이 교육이 저한테는 굉장히 보람있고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태어나도 지금 배우자를 만난다면 참 행복하겠고요. 또 지금 저는 저희 이제 두 사람하고 가까운 곳에 저희 딸이 결혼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꼭 장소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같이 살면 참 행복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나름대로 완성의 시기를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인생은 곡선, 직선이 아니고 곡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우리가 이렇게 우여곡절이 있죠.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되면 좋지 않을까요? 만약 저기 금수저로 태어나서 이렇게 가면 참 좋겠고, 또 계속 상승만 하면 참 좋지겠죠. 그런데 인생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여곡절이 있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게 꼭 성공한 일만 아니라 또 실패한 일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든 여러분들에게는 이 실패한 경험도 굉장히 다시 성공의 지름길이 되기도 하고 또 재료가 되기도 합니다. 근데 노년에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내려오잖아요. 육십 대 내려오고 내려오고 내려오는데 여기서 이 곡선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오늘은 어제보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멋있고 행복하다면 우리는 참 잘 살고 있는 거겠죠. 어떤 할머니께서 우유 배달을 하시면서 자녀를 키우고 결혼을 시켰대요. 열심히 노동을 해서 살았는데 지금도 상하지 않은 우유가 어떤 맛인지를 모른대요. 그 말은 우유에 상할 때쯤 날짜가 지난 것은 끓여서 먹고 상하지 않은 것은 다 배달을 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억척스럽게 살다가 자녀들을 다 출가시키고 했는데 남편도 돌아가시고 어느 날 혼자 남아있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우울증에 시달리게 됐어요. 그때 그분이 하는 이야기가 내가 무엇 위해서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살았나. 그러다가 주변 사람들의 권유로 복지관에 나가게 되고 복지관에 가서 스포츠 댄스, 요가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면서 자신의 재능, 끼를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스포츠 댄스 강사님이 이 어르신에게 좀 보조 강사를 좀 해달라고. 자, 그러다 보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옷을 단정히 입고 또 강사님이 자기를 데리고 오면 같이 마을회관이나 경로당에 가서 어르신들을 도와주는 봉사활동을 하고 그리고 점심을 먹고 집에 들어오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존재, 내가 누구를 위해서 베풀 수 있는 존재, 또 내 안에 있는 재능을 발견해서 그걸 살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면서 이분이 한 고백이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돼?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할 때가 나눌 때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나 저나 이렇게 되어지도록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명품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요. 명품 인생이 뭐게? 잘 사는 거잖아요. 이 명품 인생이 결코 가만히 준비하지 않는 상태에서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명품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명품 인생은 일과 여가의 균형을 이루는 거, 나와 타인에 대한 이해를 하는 거, 그 다음에 현실과 낙관, 현실도 생각하지만 꿈을 가지는 거, 내가 성찰한 것을 실행에 옮기는 거, 자유와 친밀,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같이 있어도 갈등하지 않는 이런 관계가 명품 인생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는 이 명품 인생을 준비해야 되고요. 또 그렇게 되도록 합니다. 일은 뭐고 여가는 뭘까를 보면 일은 때로는 네, 일은 열심히 수고해서 노동의 대가를 받는 게 일이라면 여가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그래서 정말 즐길 수 있는, 돈을 쓰면서 기쁜 것이 여가고요. 돈을 벌면서 기쁘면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제 일은 예전에는 일이 구십이고 여가가 십이었다면 이제는 오십, 오십 또 아니면 육십, 사십으로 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와 타인이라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는 여가에서는 돈 쓰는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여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나와 타인이라고 한다면 지금까지는 타인 중심으로 살았다고 할 수 있어요. 자녀들을 위해서나 가족을 위해서나 또 뭐 직장을 위해서 살았다면 이제 내가 원하는 게 뭔가를 생각하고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I want to do, to be, to go, to get. 내가 원하는 게 뭔가. 그렇다면 나중에 노인들이 하는 이야기들이 있죠. 여러분 부모님들이 하시는 이야기.
내가 너희들 안 먹고 안 쓰고 살았는데 너희들이 나한테 이럴 수 있냐라는 이야기죠. 원망하게 되죠. 나를 위해서 살았다면 원망하지 않고요. 자녀들 우리한테 그렇게 해주라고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선택해서 했는데 그걸 자녀들에게나 이웃에게 원망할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후회할 것 같으면 그렇게 살지 말고 그렇게 살 것 같으면 후회하지 말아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현실과 낙관이 있는데요. 자, 현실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문-, 현실이에요. 근데 낙관은 뭐겠어요? 꿈이죠. 우리가 나이가 상관없이 내가 이 나이에 아까 오십에서 다 살았다고 생각하지만 그때가 난 열두 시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현실과 낙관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뭐 우리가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봉사하기도 딱 좋은 나이고 공부하기도 딱 좋은 나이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성찰과 실행이라고 그래서 성찰은 뭐겠어요? 우리가 깨달은 거잖아요. 인생을 살아오면서 간접 직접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모습이에요. 그 깨달은 게 뭐냐면 세상에 쉬운 일은 없다. 또 공짜는 없다. 자식 뜻대로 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성찰한 거라면 그것을 실행에 옮겨서 어, 적용을 해야 되는데 깨닫기만 하고 실행에 옮기지 않는다면 우리는 참 어리석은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정말 자녀들에 대한 기대도 내려놓고요. 자녀들 모습 그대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그랬지를 그럴 수도 있지로 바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유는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뭐 어르신들이 경로당도 나가고 마을회관도 가는데 가면 갈등하게 돼요. 남의 잘된 곳을 볼 수가 없고 그러면 거기서 다툼이 일어나는데 우리가 시간이 갈수록 혼자 있어서 책도 보고 또 뭐 난초도 키우고 또 다른 취미생활도 하고 그 다음에 친밀은 뭐겠어요? 사람들하고 같이 잘 어울릴 수 있는 이런 관계가 되질 때 우리는 명품 인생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명품 인생을 살고 있나요? 저도 명품 인생을 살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을 실행에 옮겨보려고도 하고요. 또 여가를 즐겨보려고도 노력을 하고요. 또 나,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찾아보려고도 노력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헤어져야 되나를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요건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